네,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구진로교육지원센터 손아섭 선수와 함께하는 꿈미소 진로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어, 저는 케이엔엔 스포츠캐스터 허영범입니다. 그리고 우리 손아섭 선수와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손아섭입니다. 어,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오! <laughs> 원래는 이제 우리가 학생들을 직접 만나기로 했었는데 그 사이에 지금 코로나십구가 너무 확산하면서 좀 이렇게 인터넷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너무 아쉬운데요.
일단 그 저 역시도 예, 그 부분이 제일 아쉽고 어, 언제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직, 직접 만나 뵙고 어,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또 경험들을 어, 꼭 만나 뵙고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도 물론 꿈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반대로 우리 아섭 선수처럼 내가 뭘 해야 되지?
음, 음,
어, 난 지금 야구 선수라는 꿈이 있지만 너무 힘든데? 도망치고 싶은데? 아, 나 친구들이랑 너무 놀고 싶은데? 어, 어른들이 하지 말라는 거 너무 하고 싶은데? 뭐 이런 거에 좀 빠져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친구들에게 좀 한마디 해준다면 어떤 이야기 해주고 싶어요?
뭐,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어, 했던 시절이 있었고, 하지만 어, 좀 더 멀리, 멀리 내다봤으면 좋겠어요. 뭐, 지금 당장의 어, 그런 즐거움도 물론 중요할 수 있고, 저 역시도 어, 그 당시에 그런 즐거움에 조금 정신 못 차렸던 그런 시절도 있었지만, 어, 그런 부분보다는 어, 앞으로의 어, 살아갈 날이 훨씬 많고, 또 요즘은 또 백 세 시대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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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더 어, 재밌는 상황들도 많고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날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당장의 눈앞에 이, 삼 년을 즐겁게 보내기보다는 어, 그 글에도 다 있다시피 어, 먼 훗날에 어, 그런 미래들과 그런 것들을 좀 더 생각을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그 당시에 그런 즐거움들을 포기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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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더 당장보다도 앞을 좀 내다보고 어, 자기의 이런 플랜들을 잘 짠다면 뭐 충분히 앞으로 더 재밌게 즐겁게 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수 있는 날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아섭 선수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국에는 자기가 이제 극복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누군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인생이기 때문에 내가 좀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미래를 좀 계획하면서 예, 내가 좀 해야 된다라는 어, 그런 거죠.
예. 맞습니다. 네네. 음. 그렇죠. 예. 어, 결국에는 어, 자기 인생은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뭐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잘 돼 있어야 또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사실 남 눈치 보기보다는 스스로가 좀 더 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 어떤 길이 어, 올바른지를 잘 판단을 해서 좀 후회가 남지 않는 그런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예. 어차피 시간이 지나서 어, 후회를 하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걸 현명하게 잘 좀 준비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초장중학교의 유준호 학생이 예, 어떤 계기로 야구선수가 되셨어요?
어, 우선 저는 음, 어릴 때부터 굉장히 뛰어노는 걸 좋아했어요. 뛰어노는 걸 좋아했고 또 이런 책상에 앉아 있는 걸 그 누구보다도 좀 싫어했기 때문에 어, 어머니께서도 그런 저의 성격이나 또 이런 성향들을 잘 아시고 어, 제가 매일 공부는 안 하고 친구들과 이제 동네 야구를 하면서 이제 어머니 속을 많이 썩였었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께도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한 게 어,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저를 공부를 해라고 그렇게 뭐 강요하진 않았어요.
음.
그래서 예, 그런 부분들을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음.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제 손을 잡고 이왕 정말 너가 좋아하는 걸 하고 싶다면 정식으로 해봐라. 그래서 마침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에 야구부가 있었고 어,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이제 야구부로 가서 정식으로 등록을 하게 된 거죠.
음. 키가 작고 힘이 없어서 다른 친구들보다 뒤떨어지는 느낌이 들고 어, 너무 힘듭니다. 이럴 때 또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예, 조언도 듣고 싶고 외야 수비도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근데 수비는 어, 정말로 연습량으로서 어느 정도 올라설 수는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같은 팀 선수들이 배팅 훈련할 때 어, 실전 타구를 받는 거를 제일 추천을 해요.
음, 음.
어, 저 역시도 그걸 많이 함으로써 어느 정도 예전보다는 타구 판단이 좀 더 편해지더라고요.
음. 네.
타구 판단만 잘 되면 외야수는 오십 점 이상 먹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첫 스타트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그 연습을 일단 많이 해야 되고 이 작은 책으로 어떻게 하면 멀리 칠 수 있을까?
음. 음.
불리한 체격을 극복하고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많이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연구를 했는데 제 나름대로 정답을 찾았던 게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공이 맞는 순간에 어떻게 하면 백 퍼센트 전달을 할 수 있을까?
네.
결국에는 정-, 중심에만 맞으면 구십오 미터는 넘어가거든요.
음, 음.
어지간하면.
네, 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힘을 이 공이 맞는 순간에 분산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왜? 남들보다 힘이 딸리기 때문에, 체격이 작으면.
음,
그래서 그 연습을 많이 했고, 그 연습을 통해서 실제로 저는 장타력을 많이 끌어올렸었어요.
어,
어, 자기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연구하고 고민하고 좀 팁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예. 그리고 정확한 방법으로 정확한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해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하는 게 중요한 거고, 배팅도 물론 어린 시절에는 어떤 게 정확한 방법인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음,
이 스윙이 정확한 스윙인지 잘못된 스윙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이 하면서 그거를 느껴야 되는 거예요.
음,
제 인생을 남이 책임져 주질 않아요, 절대로. 예, 왜냐, 그 말이 뭐냐, 그런 코칭을 해주는 코치님들이나 이런 레슨 해주는 프로님들의 말은 참고 상황인 거예요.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음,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그거를 너무 맹신하고 너무 그거를 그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야구를 하면 결국 자기 게 없는 거고 자기 개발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저도 지금 코치님들한테 많은 정보를 얻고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또 제가 안 됐을 때 왜 스윙이 무너졌는지를 소통은 해. 당연히 해야 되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배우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음,
결국에는 본인 스스로가 깨우쳐야 되고, 그리고 아니라고 이건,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사실 물론 좋은 건 아니에요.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게 좋은 건 아닌데 그런 소통을 통해서 좀 더 좋은 방법들을 찾아서 자기 걸 좀 찾길 바래요. 예, 자기 인생이에요.
음.
자기 인생.
맞습니다. 지금까지 하여튼 이야기가 딱 한 줄기가 있어요.
음, 그렇죠.
자기의 인생이기 때문에 책임져야 하고 자기가 더 인생을 더 품격 있는 인생을 살고 싶으면 자기가 노력해야 돼요.
맞죠.
어. 야구 선수가 안 됐으면 어떤 일을 했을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어요.
음.
영호 학생이. 어.
일단 저는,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책상에, 책상이나 뭐 이런 데 앉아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싫어하고, 저는 아마 야구를 안 했어도 좀 다른 스포츠를 하지 않았을까.
음. 지금까지 선수로는 성공을 했다.
음.
어, 근데 은퇴 후에 진로는 어떻게 결정하실 겁니까? 은퇴 후의 꿈은 뭡니까?
음.
손아섭 선수의 은퇴 후에 제이의 목표는 뭡니까? 이런 질문을 또.
음. 개인적으로는, 어, 나중에, 음, 지도자에 대한 꿈이 굉장히 커요. 예, 지도자에 대한 꿈이 크다 보니까 지금도 현역으로 선수로 있지만은, 어, 아까도 말한 메모를 하는 이유가 나중에 제가 지도자가 됐을 때, 어, 남들이 예를 들어 세 번 하는 실패를 저는 두 번, 한 번으로 줄이고 싶은 거죠.
음. 음.
어, 좀 더 넓게 볼 수 있는 시야를 가지고 싶어서, 어, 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다방면으로, 어, 좀 저라는 사람이 좀 더 성장, 인간적으로 야구 선수 아닌 손아, 인간 손아섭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어, 그런 일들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손아섭 선수 정도, 그러니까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을 하면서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예, 굉장히 어려움도 많고 힘든 순간도 많고 멘탈적으로 무너지는 순간도 많았을 거란 말이죠. 예. 그렇게 멘탈적으로 무너지고 힘든 순간에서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저에게 가장 큰 동기부여는 사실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 어, 뭐 가족이라는 그 두 글자가 좀 제가 간절하게 또 정말 이 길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해준 가장 큰 동기부여였고, 저는 힘든 일이 닥치면 그 힘든 일을 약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버려요.
어, 음, 음, 네.
어.
어,
그러니까 저한테 시련을 주면, 시련을 주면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줄까가 아니라, 아, 나한테 더 큰 기쁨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시련을 주구나.
어,
저는 정말 이렇게만 되는 걸 못 봤어요.
음,
누구나 이렇게 올라갔다 올라갔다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 힘듦을 이겨본 사람이 결국엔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는 말을 저는 좀 좋아해요.
음,
그래서 제가 슬럼프 때도 항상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아, 지금은 이 보 전진을 위한 잠시 일 보 후퇴를 한 거다.
음,
결국에는 두 발을 뛰기 위해서 한 발을 잠깐 물려놓은 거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우리 손아섭 선수가 이렇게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우리 청소년 학생들에게 딱 이 말만은 꼭 전하고 싶다.
어, 딱 뭐 떠오르는 말이 두 가지 딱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정말, 어, 나중에 시간을 돌이켜 봤을 때, 어, 후회가 남지 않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자기가 한 선택에 있어서도 후회가 남지 않는, 그러니까 후회가 뭐, 무슨 일이든 후회 남지 않는 그런, 어, 시간들, 그런 또 학창 시절을 보냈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어, 뭐 야구 선수든 아니든, 어, 어떤 일에 있어서 조금 더 간절함, 예, 정말, 음, 이 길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간절함을 가지면, 어, 그래도 일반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보다는, 어, 원하는 위치까지 도달할 수 있는 시간이 더 짧지 않을까, 그리고 도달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어쨌든 뭐 인생의 정답은 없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더 확률이 높을 수 있는 방법들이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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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후회를 남기지 마라. 그리고 좀 간절한 마음으로, 어, 항상 모든 일에 임해라는 그 두 가지 말을 해주고 싶고, 근데 다음에 또, 어, 기회가 되면, 어, 직접 이렇게 만나 뵙고 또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뭐 저도 준비 잘, 잘 해보겠습니다.
음, 음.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